잘 쉬었니? 6번 문제 우리 이어서 풀어볼까? 자, 6번 문제 풀어봅시다. 6번 문제 뭘까? 아, 평균에 관련된 문제지요. 네. 세 번의 수학시험의 평균이 64점이었대요. 아, 수학 문제 좀 어려웠나? 평균 점수가 조금 낮은 편이네. 그치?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시험을 봤는데 평균을 냈다는 거는 세 번 시험 본 점수를 다 더해서 3으로 나눴더니 똑같이 64점이 되었다. 64, 64, 64가 되었다. 그런 말인 거야. 그치? 근데 네 번째 시험을 한번 더 봤는데, 오, 이번에는 시험을 조금 잘 봤어요. 80점이 나왔어. 그러면 평균이 쑥 올라가겠다. 그치? 그러면 이 네 번째 시험 본 것까지를 합해서 평균이 얼마일까요? 그런 문제야. 자, 그러면 기대가 되네요. 평균이 좀 올랐겠지. 자, 그렇다면 이 문제를 쉽게 생각할 수도 있고, 식으로 풀어볼 수도 있고, 그런데 우리가 이런 생각 해볼까? 도형으로 한번 볼까? 도형으로? 세 번의 시험을 봤대. 세 번 시험 본 게 64점이야. 64점이래. 세 번 시험 본 게. 세 번 봤으니까, 세 번을 똑같이 지금, 사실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몇 점, 몇 점, 몇 점인지 구체적으로는 몰라. 그런데 세 번 본 거를 똑같이 나눠 놨더니 64, 64, 64가 되었다는 얘기인 거지. 세 번의 시험은 64점이 나왔어. 이게 1회, 2회, 3회, 3회까지의 시험이 세 번 시험 본 거 3회, 3차시까지의 시험은 64점 나왔대요. 그런데 네 번째 시험을 잘 본 거지. 그치. 야, 네 번째 시험을 잘 봤어. 다행이야. 그래서 네 번째 시험을 몇 점을 받았다고? 80점을 받았다는 거야. 와, 이제 4차 시험을 한 번 더 본 거지. 1회를 더 본 거야. 총 4회가 된 거잖아. 그치? 그런데 이때 시험 점수는 얼마? 80점이 나왔다. 어, 64점 나왔을 때보다 훨씬 기분이 좋았겠지. 그래서, 그런데 이제 이 시험 점수를 다 더해가지고 똑같이 만드는 게 평균이야. 네 번 수학 시험의 평균. 그러면은 똑같이 만들겠다고? 어, 똑같이. 어떻게 만드는 게 똑같이 만드는 거야? 어, 남는 거 부족한 거를 이렇게 채워가지고 여기를 똑같이 이렇게 만드는 거. 이게 평균 구하는 거지, 뭐야? 그치? 응, 똑같이. 어. 그렇게 똑같이 만들 것이야. 만들 것이야. 그러면, 아, 3회까지 본 시험보다는 점수가 좀 올라가겠지? 어, 그리고 여기 있잖아. 여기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이 차이가 나잖아. 1, 2, 3회 시험 본 평균과 네 번째 시험 본 점수가 요만큼 차이 나잖아. 그 점수가 얼마 차이 나는 거야? 80에서 64를 뺀 것만큼 차이가 나잖아. 그치? 응.
그러면 그거를 4개로 똑같이 나눠 가지면 되는 거지. 그러면 부족하고 남는 거 없이 똑같이 지금 남는 부분, 요만큼 남는 부분을 잘라가지고 똑같이 나눠준다는 거야. 그치? 그러면 얼마가 되니? 계산해볼까? 계산했더니 80 빼기 64가 16이고 16을 4로 나눴더니 4점이네. 아, 전체적으로 4점이 올라갔어. 그치? 그러면은 여기 이제 평균에 해당되는 지금 여기 있잖아요. 여기 해당되는 요 점수, 이게 평균일 텐데 이게 얼마라는 거야? 64점에서 4점 올라가가지고 68점이 되었어요. 이렇게 되겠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응. 이렇게 구하는 것이 이제 평균 네 번째 시험 볼 때까지 평균인데 이렇게 구하는 방법도 있고 또 그냥 이렇게 그림 그리지 않고 식으로만 하는 방법도 있다는 거야. 식으로만 하는 방법은 어떻게 되겠어? 3차까지의 3회까지의 점수의 합이 있잖아. 3회까지 점수의 합 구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4회 점수를 더하고 4회 때 얻은 점수를 더해서 그거를 4로 어때? 똑같이 나눠줘 버려도 결과는 똑같이 나올 거거든. 그래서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본다면 3회까지의 점수의 총합은 어떻게 구하겠어요? 아, 평균이 64점인데 그게 3회까지 1, 2, 3차시까지 시험이라서 곱하기 3. 네 번째 점수 80. 몽땅 더해서 똑같이 4로 나눠줄 거예요. 이거지. 그치? 그러면은 64의 3배가 얼마니? 64의 3배. 아래쪽에다 할까? 64의 3배는 180에 12, 190이지? 192에다 80을 더하고 그걸 4로 나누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죠? 272로구나. 272를 4로 나누니까 4, 6, 24. 4, 8에 32. 그렇게 해도 68점 나오지? 이렇게. 도형을 그려서 넓이로 계산할 수도 있고요. 면적으로 계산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식으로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 모두 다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 문제. 16일차 7번 문제. 바둑돌을 빈틈없이 정사각형 모양으로 쫙 늘어놨대. 그랬더니 한 변에 놓인 바둑돌이 12개가 된 거야. 12개씩 12줄이 생겼다는 거야. 왜? 정사각형이라고 했으니까. 그치? 정사각형 모양이라고 했으니까. 자, 그렇다면 이 정사각형의 둘레에다가 한 줄씩 한 줄씩 늘려가지고 다시 정사각형을 만든다면 필요한 바둑돌이 몇 개일까요? 그렇게 묻는 문제야. 어려울 것 같으니? 그렇지 않지? 자, 해볼까요? 자, 원래는 빈틈없이 이렇게 정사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바둑돌을 놓았다는 거죠. 그쵸? 바둑돌을 놨어요. 그런데 여기 한 변에 몇 개가 들어있다고? 12개씩. 그치? 12줄이 들어있다는 거잖아. 그치? 가로, 세로가 다 뭐야? 12개씩 12줄로 지금 이루어진 거 맞죠? 물론 안에도 다 촘촘하게 다 바둑돌이 지금 들어있는 거지. 그치? 이렇게 돼 있는 거지. 그리고 여기에는 몇 개씩 들어있냐면 12개씩 들어있어. 12개가 몇 줄로? 여기가 여기서부터 여기가 12개가 몇 줄로? 12줄로요. 이렇게. 그치? 이렇게 돼 있어. 그런데 여기에다가 이제 둘레에다가 한 줄을 더 늘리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둘레에다가 한 줄을 더 늘려. 그러면 둘레에다 한 줄을 더 늘리니까 요래 요래 한 줄. 그렇죠? 여기도 요래 요래 한 줄 더 늘려요. 이렇게. 또 여기도 한 줄 더 늘려요. 또 이쪽에도 한 줄 늘려요. 이렇게 겹치는 모서리가 생기지. 그치? 그러면 선생님이 보니까 그래도 이거 되게 잘 하던데? 한 줄을 늘린다고요? 그래서 어떤 친구는 이렇게 했지. 12 곱하기 4를 하고요. 그리고 여기 모서리에 하나씩 하나씩 더 있으니까 12 곱하기 4를 해서 4 더해줄 겁니다. 이렇게 하는 친구도 있었고. 양쪽으로 하나씩 늘어났지요? 그러니까 14개가 됐지요? 그러면 14 곱하기 4를 해서 4를 빼주는 방법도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친구도 있었고요. 다양한 방법이 나오던데. 그죠? 위에 한 줄은 14개, 14개 하고요. 아, 세로로는 12개, 12개 해서 더하겠어요? 그렇게 하는 친구도 있었고 되게 다양하죠. 자, 그렇다면 계산. 이제 계산 결과도 다 똑같이 나올 테니까 계산해 볼까요? 48에 4를 더하니 52개. 56에서 4를 빼니 52개 다 똑같아요. 똑같죠? 윗줄에 14개, 아래쪽에 14개. 그래서 14개 2개 하고요. 세로로는 여기 가운데 부분만 위에 아래 겹치는 거 빼버리고 나면 12개씩 두 줄 이렇게도 해볼게요. 그렇게 해도 되지 뭐. 28에다가 24를 더했네. 50, 52네. 이렇게. 똑같잖아. 그치? 자, 어떤 방법으로 해도 좋아요. 자, 잘 했고요. 그 다음 문제 볼까요? 자, 그 다음 문제 봤더니 각도다. 그치? 평행이라는 말이 나왔다. 평행. 평행이야. 평행. 가와 나가 평행이래.
가와 나가 평행인데 기역의 크기가 얼마냐고 물어봤어. 자, 우리 그러면 여기서 빨리 뭘 봐야 되겠어? 아, 선생님 여기 삼각형이 있어요. 그치? 삼각형이 있어요. 삼각형 발견해야 되는 거 아니니? 우리 전에 했던 거, 배웠던 거를 써먹어야 되니까. 그치? 선생님 여기 삼각형이 있고요. 이 바깥에 있는 각이에요. 이 기역은 이 삼각형의 외각이에요. 밖에 있는 각이네요. 이렇게. 그럼 배운 거는 좀 기억해서 이미 알고 있는 거 가지고 새로운 거를 적용을 해서 새로운 걸 하나씩 하나씩 더 알아나가는 거. 이거지, 이거. 그지? 삼각형의 이게 외각이에요. 삼각형의 외각은요, 이 안쪽에 있는 각을 뺀 나머지 두 각을 합한 거랑 어때요? 같아요. 그럼 34는 알고 있으니까 요각, 요각, 지금 나에 있는 요각을 알면 될 것 같은데요. 요각의 크기가 얼마인지 알면 해결이 돼요. 이렇게. 자, 그런데 여기에 평행이라는 말이 나왔으니 평행? 그러면 평행을 이용해서 이 문제를 풀어야겠구나 이런 생각도 좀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평행선의 성질 말이야. 평행선의 성질. 자, 이 두 개가 평행이야. 근데 쓱 지나가. 그럼 각이 위쪽에 4개, 아래쪽에 4개 이렇게 생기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 오른쪽 위에 생긴 요 각을 위치가 똑같다 그래서 우리가 이 두 개의 이름을 뭐라고 붙여서 위치가 똑같아. 같을 동자. 위치, 위자 써서 동위각. 그치? 위치가 똑같아서 동위각의 크기 같아, 안 같아? 크기 같다. 어땠을 때? 두 직선이 평행이었을 때 다른 한 직선이 쓱 지나가면서 각이 만들어지면 위치가 똑같은 쪽에 생기는 각의 크기는 같다. 그치? 그 다음에 늘 같은 각이 또 있었단 말이야. 늘 같은 각, 이거 뭐야? 아, 마주보고 있는 두 각, 얘네 둘은 맞꼭지각의 크기는 평행일 때나 아닐 때나 맞꼭지각, 꼭지가 마주보고 있는 이 맞꼭지각의 크기는 늘 언제나 같아. 항상 같아. 그치? 어, 항상 같아. 자, 그렇다면, 맞꼭지각으로 얘네 둘이 같고, 동위각으로 같아. 그럼 얘랑 얘랑도 맞꼭지각으로 같을 거 아닌가? 맞아. 맞아, 맞아. 맞지? 그럼 얘네 둘이 또 위치가 똑같으니까 동위각으로 크기가 같지. 그렇다면, 어라? 여기 지금, 여기 있는 요각하고 요각도 크기가 같다는 말이네요. 맞아. 그런데 왼쪽에 아래에 있는 각이고 오른쪽에 위에 있는 각인데 같네요. 맞아. 이 두 개도 언제나 같아. 어땠을 때? 두 직선이 평행이었을 때. 얘 이름이 뭐라고? 엇각이라고. 엇각. 이름은 좀 외워두자. 이름은. 응? 이름은 좀 외워두자. 우리도 너네, 선생님이 너네 이름을 잘못 부르면 되게 기분 나빠하지. 이름은 좀 외워둬야지. 엇갈려 있는 각, 엇각. 위치가 똑같은 각, 동위각. 언제나 크기가 같아. 평행일 때, 두 직선이 평행일 때. 맞꼭지각은 두 직선이 만나서 마주보는, 꼭지를 마주보고 있는 각인데 언제나 같아. 그러면 나왔네. 이제 어떻게 하면 되겠니?
여기 118이래. 그럼 여기는 180에서 요 아래쪽 여기, 요거 180에서 118을 뺀 거니까 62도네요. 맞아. 62도하고 여기는 엇갈려 있는 엇각이네요. 62도. 맞습니다. 맞아요. 그러니 다 나왔지 뭐야. 그치? 62하고 34를 더해. 얘네 둘이 더한 게 바로 기역하고 같다. 이렇게 구하는 거다. 그치? 기역은 62와 34를 더해서 96도였어요. 이렇게. 알겠죠? 배운 거를 자꾸 쓰자고요. 배운 거. 응? 응. 배운 거 다 잊어버리고 처음 본 것처럼 자꾸 그러지 말고. 자, 그 다음 문제 볼까요? 그 다음 문제. 부채꼴 둘레 길이 구하는 문제예요. 부채꼴 둘레 길이라고, 부채꼴이라고 하는 것이 뭐야? 부채꼴이라고 하는 원의 일부분 아닌가요? 그쵸? 커다란 원을 잘라놓은 거잖아. 그치? 그 부분, 일부분. 반지름 두 개하고 호의 길이로 둘러싸여 있는 지금 이게 바로 부채꼴이야. 이 모양이 부채꼴. 그치? 그러면 우리는 이 부채꼴의 둘레 길이를 어떻게 구할지 구해볼까요? 둘레 길이라고 하는 거는 그 도형의 가장자리에 있는 선들을 다 더한 거잖아. 그치? 그럼 그 선은 지금 보니까 그 선은 볼까? 여기 요렇게 생긴 이 선, 반지름이지. 이렇게 생긴 이 선은, 이 두 선은 계산 안 해도 돼. 6이라고 바로 나와 있잖아. 그치? 6이에요. 그러면은 그 두 개는 이미 나와 있어. 6 더하기 6, 반지름 두 개, 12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게 뭐야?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호의 길이잖아. 호의 길이 어디야? 이렇게 생긴 이 곡선. 얘 이름이 뭐? 호의 길이잖아. 호의 길이. 그래서 호의 길이를 구할 거야. 얘가 호. 그쵸? 호. 부채꼴의 호. 호의 길이는 원주, 원둘레 길이의 일부분이잖아. 그치? 그럼 원둘레 길이가 지금 우리 어떻게, 원둘레 선생님이 이렇게 지금 쭉 해놨잖아요. 원래 이렇게까지 쭉 해서, 뭐야? 커다란 원이 있었는데 그것의 일부분인 거잖아. 그치? 그러면 큰 원의 이 둘레, 어? 얘가 원주라고 하죠. 원둘레, 이거 원주, 원의 둘레 길이, 원주. 자, 원주는 길이가 얼마큼이지? 원주는 지름의 약 3배라고 했죠. 지름의 약 3배인데 3.14배로 계산하라고 돼 있으니까 지름이 얼마니? 지름이 10이잖아? 그러면 12에 얼마? 3.14배. 그런데 그거 다가 아니야. 얼마큼이야? 150도만큼만. 전체는 360도인데 그 중에 150도만큼만 구해주세요. 이거지. 그럼 호의 길이 반지름 2개 더하면 되네. 맞지? 응.
자, 반지름 두 개는 그냥 계산하면 되니까 얘는 6 더하기 6이니까 12 놔두고 계산을 오른쪽 항을 계산해야지. 곱하기로 묶어져 있는 이 항은 먼저 10으로 나누면 좋겠다. 이제 10으로 나눠서 36분의 15를 만들고 그 다음에 12의 3배가 36이니까 또 12로 나누고 3하고 15는 또 3, 1은 3, 3, 5, 15 나누고 나눴더니 이야, 간단하게 3.14에 5배만 남는구나. 그치? 3.14에 5배는 얼마지? 3, 5, 15에다 0.14에 5배는 7. 14 곱하기 5가 70이니까 15.70인데 15.7이라고 쓰면 되겠다. 그치? 됐네. 27.7이로구나. 소수 덧셈 뺄셈은 소수점의 자리를 딱 맞춰서 자리값을 맞춰서 계산해야 되는 거니까요. 오호, 네모가 위로 살짝 올라와 있네. 27.7cm. 반지름 두 개 빠뜨리지 말아라. 자, 둘레 길이는 그 도형의 가장자리에 있는 선들을 다 더한 거다. 그 다음에 10번 문제. 10번 문제는 사각 케이크 같은 거, 뭐 사각 기둥 모양의 도형을, 입체 도형을 일부분 이렇게 잘라낸 것처럼 봐도 되고요. 그렇게 봐도 되고, 그렇게 봐도 되지. 여기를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채워져 있었거든요. 그런데 여기를 이렇게 여기 일부분을 떨어져 나갔어요. 이렇게 봐도 되고, 이렇게 봐도 되고, 아니면 그냥 부분 부분 잘라도 된다. 부분 부분 이쪽에서 이렇게 잘라서 사각기둥 두 개가 더해졌어요. 이렇게 봐도 된다. 아니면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잘라도 된다. 이렇게 잘라서 계산해도 돼. 알겠지? 그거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셔도 됩니다. 쉽게 생각되어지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얘도 기둥이야. 위에 기역자 모양의 밑면과 아래쪽에도 똑같은 모양이 있겠지. 위에 아래가 똑같아. 모양과 크기가. 그 다음에 평행이야. 그러면 얘는 기둥이라고 하는 거야. 기둥이야. 기둥 모양이야. 기둥 모양은 항상 부피가 뭐라 그랬어? 밑에 있는 면에다 높이 곱하는 거잖아. 그런데 선생님이 여러분들 이렇게 갈라서 해도 돼요? 선생님은 지금 오늘 어떻게 할 생각이냐면 그냥 커다란 사각형이 있다고 생각할 거야. 밑면이 12 곱하기 6이라고. 비어있지 않다면. 근데 이제 비어있잖아. 가로가 8, 세로가 얼마큼? 여기가 6인데 이쪽에 2가 있으니까 여기는 4겠다. 그치? 얼마큼 비었어? 4 곱하기 8만큼 비었잖아. 그치? 그래서 4 곱하기 8을 빼줄래?
그러면 기역자 모양의 윗면이 나오잖아. 그리고 높이는 한 번만 곱할 거야. 따로따로 높이를 곱해갖고 빼기도 하잖아요, 여러분. 선생님은 한 번만 곱하려고 이렇게 식을 묶어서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12 곱하기 6은 무엇이니? 70이지. 72에서 32를 뺀다. 그럼 얼마니? 41이구나. 40 곱하기 5. 아주 간단한 계산이 나왔으니까 이런 계산은 그냥 해도 되겠어요. 머리 따로 쓰지 않아도 바로 나왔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200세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기둥의 부피도 구해보았네요. 자, 5번까지 열심히 열심히 했죠? 네, 여러분들이 잘 열심히 따라와줘서 늘 감사해요. 자, 오늘 한 것 중에서 수업 시간에 보니까 평행일 때 엇각, 동위각, 그 다음에 막 꼭지각 이런 그 각의 이름이 좀 서툴더라고. 꼭 입력을 했으면 좋겠어요. 머릿속에다가 그 이름들은 좀 외워서 잘 불러주길 바래요. 알았죠? 네. 자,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자, 일주일 동안 열심히 공부해서 또 다음 차시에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